겨울인데 오르트립 트렁크백 시리즈가 계속 판매되고 있습니다. 요 근래 손님께서 그러시더라고요. 패딩 넣기 좋을 것 같아서 구매하신다고 하시더라고요. 예전에도 그런 얘기를 들었는데 패딩 넣기 좋은 가방으로 등극했나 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트렁크백 RC에 장착되는 top lock 시스템 호환 rear rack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저에게 rear rack 호환성을 여쭤보시는데 이게 답변 드리기 어려운 게 rear rack이 모두 달라요. 어떤 건 tubing이 두껍고 어떤 건 rack 모양이 특이해서 이런 이유로 호환을 장담드리기가 어렵습니다. 예전에 호환이 될 줄 알았는데 막상 안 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Top lock 시스템은 간편하게 설치하고 분리할 수 있는 자전거 가방 시스템입니다. 뛰어난 안정성과 편의성으로 rear rack을 갖고 있는 라이더분들에게 필수 아이템으로 자리 잡고 있죠. Top lock 시스템의 가장 큰 장점은 바로 간편한 설치와 해제입니다. 레버 하나로 쉽게 고정되고 분리되는 스마트한 설계입니다. 게다가 고품질 재질과 견고한 설계로 안정적인 주행에도 흔들림 없이 고정됩니다. 시스템 중앙부에는 holder 설계가 되어 있어 가방이 뒤로 밀리는 것을 방지합니다. 호환 가능한 rear rack을 설명드리면요. 일단 모양이 직사각형이어야 합니다. Rear rack 중에 동그란 rack도 봤고요. 그리고 요즘 trifold 자전거를 보면 역삼각형 형태의 rack도 있더라고요. 정리드리면요, 무조건 직사각형이어야 됩니다. 두 번째로 tubing 단면이 동그란 형태이어야 합니다. Tubing 단면도가 네모나거나 세모 이런 모양의 tubing은 top lock 시스템이 잡아주지 못합니다. 레일 tubing 두께 역시 중요합니다. 8에서 16mm가 넘어가면 안됩니다. 세 번째로 rear rack 폭이 약 80에서 160mm이어야 하며 길이에 대한 언급은 없으나 개인적으로 top lock 시스템의 길이와 여유 공간을 포함하여 최소 22cm 이상을 권장합니다. 물론 위의 조건이 되더라도 호환이 안 될 수 있으나 현재 장착된 rack들이 거의 위의 조건 틀에서 제작이 됩니다. 그래서 거의 호환이 되나 가끔 안 되는 경우도 있으니 오르트립 트렁크 시리즈를 구매하시기 전에 꼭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